그렇게 하는데 100원씩을 지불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 우리 배송기사들이 가서 다른 데 것까지 다 하는 겁니다. 그렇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
저희가 위탁계약 내용에는 <clears throat> 배송을 간 곳에 있는 프레시백을 회수하는 것을 계약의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.
아니 근데 현실은 간 데에서만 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그 다른 곳까지도 간단 말입니다. 잠깐 우리 그 노조위원장 그렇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그 현실을 지금 홍 대표는 알아요, 몰라요? 그래놓고서 인센티브까지 지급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. 지금 우리 녹지원 병원 원장님 말씀하셨지만 이런 것들이 노동 강도를 훨씬 더 힘들게 하는 겁니다. 그래놓고선 인센티브 준다. 그리고 이 100원이라는 게 이게 노동 착취라는 겁니다. 저 우리 노조위원장 선택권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 다시 말하면 평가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다 이런 거 아닙니까?
네, 할 수밖에 없. 예, 맞습니다.
그거에 대한 부분을 둘 중에 하나 평가에서 빼든지 아니면 자의적 선택권을 주든지 아니면 적어도 예를 들면 일한 만큼 보상 대가를 더 주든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렇습니까? 안 그렇습니까?
예, 맞습니다. 택배기사의 업무는 집하 배송이고 프레시백 회수는 집하 업무입니다.
예, 그러니까
집하 업무라고 한다면 제대로 된 단가를 줘야 되고, 네,
예. 아니 단가도 문제지만 분명히 국토부 표준계약서에는 그 부분이 없다고 얘기했고 사회적 합의에도 빠졌어요.
그렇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제가 말하겠습니다. 프레시백 회수 업무는 인센티브에 가깝냐 아니면 100원 주는 게 정당한 보상이냐 아니면 착취에 가깝냐 분명히 얘기해 주십시오.
네. 현재 프레시백 회수 업무는 착취에 가깝습니다.
가로사 대책위원회 설문조사 보니까 90%가 이 업무에 부정적이었어요. 그렇지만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죠.
예, 맞습니다.
카페에서도 프레시백 업무에 대해서 대부분 부정적이었죠.
예, 맞습니다.
근데 지금 우리 홍 대표 지금 뭐라 했어요? 결론적으로 얘기했습니다. 예. 우리 쿠팡 배송기사가 하는 프레시백 회수 업무에 대해서 근본적인 고민해야 됩니까? 아니면 상관없습니까? 평가에서 빼든지 아니면 그거에 대한 정당한 검토해봐야 되는 겁니까? 아닙니까?
뭐 의원님 말씀 주신 취지를 유념해서 뭐 보완할 부분이 있는지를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.
예. 지금 쿠팡에서는 정당한 보상이라고 100원에 얘기하지만 그리고 인센티브 준다고 얘기하지만 몇 프로 이상일 때 이거는 노동자들에게 선택권이 없는 겁니다. 두 번째, 보상 정당한 대가가 아니고 착취라고 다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다들 부정적입니다. 그러나 평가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하고 있다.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강민욱 위원장, 현재 쿠팡 배송기사 입장을 대표해서 프레시백 업무와 관련된 문제점 이런 부분들 가감없이 짧게 좀 얘기해 주십시오.
네. 네. 예, 저도 지금 현장에서 프레시백 뭐 비롯한 퀵플렉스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아침에 제 동료 기사들에게 핸드폰 확인해 달라고 했더니 오늘 하루 회수하라고 할당된 프레시백이 한 명이 최대 많았을 때 400개였고 적어도 100개가 넘었습니다. 건당 100원을 받는 업무입니다.
저기 영업점과 하여튼 현장 종사자 의견 수렴해서 뭐 개선할 부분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